맨유가 레스터를 삼 대 영으로 잡으면서 굉장히 또 좋은 경기력을 이어나갔는데, 일단은 오늘 경기가 좋았던 점이 뭐냐고 한다면 저는 시스템이 이제 확실히 자리를 잡는 게 눈에 보인다. 뭐 지난 아스날전부터 해가지고, 물론 그때 아스날전은 조금 실리적인 운영을 하긴 했습니다만, 아스날전 이후로 그리고 그 다음 소시에다드전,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모림의 시스템이 좀 발동이 걸린 느낌이었는데, 우리가 살짝 의심했던 건 있잖아요. 왜냐면은 상대가 소시에다드라서 그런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을 살짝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의심을 좀 없애주는 프리미어리그 팀, 물론 이제 좀 분위기가 많이 안 좋은 레스터를 상대이긴 했지만은 그래도 프리미어리그 팀은 레스터를 상대로 삼 대 영이라는 좋은 점수차를 보여주면서 맨유가 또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얘는 정말 진짜다. 헤븐은 정말 진짜였다. 특히 이 백 쓰리 라인에서 오늘 린델로프가 살짝 불안한 게 없잖아 있었거든요. 가운데에서 뭐 예를 들어서 상대가 올라오는데 이 가운데 있는 린델로프가 살짝 전진 수비를 하다가 상대한테 공간을 내주는 이런 플레이들이 약간은 나왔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헤븐이 커트해주거나 block하면서 맨유에게 좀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더해주는 그런 느낌이 분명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 지난 레알 소시에다드전에서도 얘기를 했던 건데, 이쪽에 왼발잡이 스토퍼가 섬으로써 우리가 후방 빌드업을 할 때 확실히 안정감이 더 생겼다. 이쪽에 오른발잡이가 있는 것보다 우리 측면으로 볼을 빼주는 게 왼발잡이가 확실히 더 좋다. 예전에 이 자리에 오른발잡이가 있었을 때랑 지금 이 왼발잡이가 있었을 때를 비교해보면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거. 빌드업 때 자연스럽게 바깥을 보게 되니까 이쪽으로 볼을 빼주기도 쉽고, 상대가 그걸 의식해서 측면으로 붙으면은 중앙으로 전진 패스 넣어주기도 쉽고, 이러면서 이 자리에 왼발잡이 스토퍼가 있는 게 확실히 아모림 체제에서는 이점이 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면은 왼쪽이 사니까 오른쪽에도 공간이 나죠. 그렇잖아. 한쪽 측면만 살아서는 의미가 없는 게 이쪽 막으면 그만이야. 근데 지금처럼 양쪽 측면이 동시에 살아난다. 그러면은 가운데도 공간이 나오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느꼈냐면은 이날 맨유가 전반전에 선제골을 넣었잖아요. 그것도 누가 넣었습니까? 이 선수 라스무스 호일룬이 넣었어요. 얘가 이천이십오 년 새해 들어서 아직 득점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다행히 일, 사분기가 끝나기 전에 드디어 그 마음고생을 끝내고 골을 넣었는데, 이 골 장면을 보시면은 좀 재밌는 부분이, 맨유가 호일룬을 영입하면서 잘 나오지 않았던 그림, 상대의 후방 라인을 돌파하면서 라인 브레이킹을 하면서 호일룬이 돌파에 들어가는, 그리고 스피드를 살려서 상대 골대 앞까지 질주한 다음에 직접 꽂아 넣는 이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이게 물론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레스터가 라인을 많이 올렸다. 그래서 상대 후방 라인에 리스크가 생겼다. 이것도 있지만은 그 레스터의 상황을 떠나서 맨유가 후방 빌드업에서의 안정감이 확실히 생겼습니다. 상대가 압박을 걸었을 때 탈압박, 전진하는 패스, 볼을 뺏기지 않는 소유권 keeping, 이런 것들이 확실히 정말 안 좋았을 때보다는 안정감이 생기다 보니까 이걸 뺏으려 드는 레스터의 수비 라인들이 자연스럽게 하프라인 인근으로 땡겨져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라인을 파고들 수 있는 라스무스 호일룬 같은 선수에게 기회가 나는 거죠. 당연히 이거는 호일룬을 칭찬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호일룬이 이렇게 라인 브레이킹을 할 수 있는 판이 깔려진 거, 맨유가 후방에서의 빌드업 안정성이 생겨서 상대를 끌어당겨줬다. 그러면서 호일룬이 파고들 수 있는 판을 깔아줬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장면에서는 후방 안정성, 한쪽 스토퍼인 헤븐의 덕도 분명 있었죠. 아무래도 왼쪽에서 왼발잡이 빌드업을 하다 보니까 뭐 달로, 우가르테, 브루노 아니면 위에 있던 에릭센까지 왼쪽 측면 인근에서 안정적으로 빌드업을 하는, 그러면서 상대 라인들이 땡겨져 오고 그 틈으로 가르나초나 호일룬이나 이런 선수들이 파고들 여지가 생기는, 이게 지난 레알 소시에다드전에서도 나왔던 똑같은 패턴인데 맨유가 최근에 이 왼쪽의 비중을 좀 많이 둬요. 헤븐이 이 번 공간, 뭐 우가르테, 브루노, 중앙의 센터백, 또 위에 있던 에릭센도 이 왼쪽의 이 번 공간에 많이 관여를 하면서 이 번, 오 번 이런 왼쪽 후방 지역에 과부하를 겁니다. 그러면서 이 근방에서 패스워크를 하다가 상대 라인들을 위로 당겨놓고 비교적 위쪽에서 대기하던 호일룬이나 가르나초 이런 선수들한테 한 번에 넘겨주거나 패스워크로 푸른 다음에 침투 패스를 넣어줌으로써 이들이 라인 브레이킹을 하면서 뒷공간을 노릴 수 있는 이런 판을 만들어주려고 최근에 노력하는 게 보여요. 지난 소시에다드전도 똑같이 그랬고 이번 경기에서도 호일룬의 득점이 이런 빌드업 상황에서의 라인 끌어들이기가 차곡차곡 쌓여서 나온 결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호일룬이 보여준 그 라인 브레이킹 득점 장면이 단순하게 뭐 호일룬의 폼이 살아났다? 선수의 실력이 좋다? 이 얘기는 뭐 당연히 얘기를 하고 싶고, 그 다음으로 기본적으로 깔려야 되는 게 이거는 시스템으로 넣은 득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 선수가 이렇게 달려나갈 수 있는 판을 아모림이 마련을 해줬기 때문에 이 호일룬도 하, 참 고생이 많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나는 좀 그렇게 생각하거든. 그 보는 이제 팬들도 당연히 이제 마음고생하면서 속이 썩어 문드러진다. 하, 플레이 좀 잘해주면 안 되냐. 당연히 이제 팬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은 솔직히 나는 그래. 그 본인 마음 무거운 것만 할까? 이 호일룬 본인이 제일 잘 알겠지. 또 맨유 같은 경우야 워낙 이제 글로벌로 인기가 많은 팀이다 보니까 정말 온 세계에서 조리돌림을 당하는데 본인 마음고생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러면서 호일룬도 이번 거를 계기로 좀 자신감을 찾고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 하, 근데 좀 이제 앞으로 좀 걱정되는 부분들이라고 한다면은 헤븐이 뭐 아직은 어떻게 됐는지 결과는 제가 방송 중이라 뭐 확인은 못했습니다만, 하, 그 보통 이 선수가 자기가 부상당하고 본인이 바로 손을 번쩍 든다? 그리고 걸어나가는 게 아니라 들것에 실려나간다? 이거 두 개가 겹치면 제가 축구 본 경험상 그냥 최소 몇 개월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최근에 아모림의 경기력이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 이 왼쪽 지역에서의 빌드업이 또 불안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게 나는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 특히 헤븐 같은 경우가 최근에 너무 좋았잖아요, 경기력이. 뭐 이 나이에 믿을 수 없는 그 안정성, 전진 패스, 전진 수비, 우리 동료의 실수를 덮어주는 커버력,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았는데 하, 또 이렇게 부상을 당해버리니까 이게 아, 뭐라 해야 되지? 온 우주가 맨유를 억까해. 누가 올드 트래포드 가서 굿이라도 좀 해봐. 이거 아 진짜 너무 안타깝다는 게 참, 뭐 헤븐 이제 부상으로 나간 거는 안타까운 일이고 어쩔 수 없는 거고, 또 그래도 아무리 지금 맨유가 축구 클럽이 아니라 병원에 가깝지만은 남은 사람들은 축구를 해야지.
이렇게 헤븐이 나갔지만은 맨유가 그래도 삼 대 영으로 득점을 계속 이어갔거든요. 다 이긴 상황에서 헤븐이 나간 게 아니에요. 일 대 영으로 아슬아슬한 리드를 지키고 있을 때 헤븐이 부상을 당해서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맨유가 이 득점을 연달아서 했거든요. 그것도 인상적이죠. 보시면 어떤 식으로 교체를 했느냐. 급하게 콜리어가 들어왔고 부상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우가르테도 나가고 그 자리에 카세미루, 오늘 좀 지쳐 보였던 에릭센 빼고요. 지르크지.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정말 좋은 폼을 보여주면서 오른쪽에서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준 우르나초, 아니 가르나초. 오늘 골까지 넣었죠. 득점을 한 이후에 가르나초도 어떻게 보면 관리라는 측면에서 빼고요. 왜냐면 가르나초도 최근에 달로랑 부패에 가려서 안 보였을 뿐이지 가르나초도 정말 많은 경기를 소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관리한 측면에서 빼주고 그 자리에 어떻게 보면 맨유 팬들이 뛰는 거를 좀 보고 싶었던 그 선수 아마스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호일룬도 마찬가지로 관리 측면에서 빼주고 치도 오비가 들어왔죠. 그러면서 어떻게 운용이 됐냐면 스트라이커는 당연히 치도 오비고요. 지르크지, 브루노, 중원 지역에 카세미루랑 콜리어, 더리흐트가 왼쪽 스토퍼, 마즈라위가 오른쪽 스토퍼, 그리고 달로가 드디어 다시 오른쪽에, 아마스가 왼쪽 윙백에, 이런 식의 삼 사 삼 시스템이 됐어요. 맨유가 이 대 영 리드, 그러니까 가르나초의 득점 이후에 이 상황에서도 한 골을 더 넣었습니다. 긍정적이었던 부분이 뭐였냐면은 이 선수 마지막 득점에서 달로의 플레이였어요. 맨유가 세 번째 골을 어떻게 넣었냐면은 이제 이 대 영 상황에서 레스터가 라인을 또 올리고 공격적으로 나오니까 뒷공간이 또 열렸죠. 이때 볼을 잡은 카세미루가 오른쪽 지역 구 번이랑 십이 번 공간 인근에서 뛰어가고 있는 달로를 발견합니다. 그러면서 정말 정확한 롱킥을 때려 넣어주는데 이게 십이 번 공간으로 정확히 들어가면서 달로한테 딱 도달을 해요. 이 볼을 받은 달로가 상대 수비 하나를 놓고 일 대일 상황을 맞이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런 거잖아요. 이런 넓은 공간에서 볼을 잡은 아이솔레이션 상황, 특히나 이제 아모림 체제에서는 윙어의 역할을 소화해주는 이 윙백이 한 명만 녹일 수 있다면, 자기 눈앞에 있는 한 명만 제칠 수 있다면 정말 완전히 다른 국면이 열린다. 근데 오늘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온 이 달로가 그걸 해줬죠. step over를 하면서 자기 앞에 있는 수비를 완전히 녹이고 이십사 번 공간으로 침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비가 한 명 제쳐진 이후에 레스터의 수비가 살짝 무너지면서 이 달로한테 붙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누가 자유를 얻느냐? 빠른 속공을 위해 올라온 가운데 이 십 번 공간에 있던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자유로웠죠. 넓은 공간에서 볼 잡은 브루노가 강력하게 중거리 슈팅, 레스터의 골문을 꿰뚫고 맨유의 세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이게 아까 호일룬의 득점하고 똑같다고 생각해요. 뭐와 똑같냐? 이 달로라는 선수 개인의 능력이 빛났지만 이 선수의 개인 능력만으로 넣은 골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만든 골이다. 이 달로가 넓은 공간을 차지한 배경, 이 롱패스를 뿌려준 약속, 달로가 상대를 제친 후에 십 번 공간에서 자유를 얻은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게 저는 아모림이 얘기했던 그 측면에서부터 시작되는 파괴적인 플레이, 그러면서 중간에 자유로운 한 명을 만드는 그 시스템, 예전부터 보여주기를 원했고 얘기를 했던 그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참 뭐라고 해야 될까, 달로 같은 경우도 이 왼쪽에 있었을 때는 이런 돌파도 그렇지만 올라갔을 때 이제 왼발 각도가 생기다 보니까 이 주발이 아닌 발로 좀 어색한 cutback, 어색한 크로스 이런 것들이 어쩔 수 없이 나와야 했는데 확실히 자신의 정발인 오른쪽으로 가니까 그 대담한 step over, 상대를 녹이는 드리블, 그리고 깔끔한 cutback, 이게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걱정했던 부분이 그 맨유가 <laughs> 워낙 이번 시즌에 아모림 본인도 얘기했지만 경기력이 롤러코스터였잖아요. 어떤 때는 경기력 좋다가 그 다음 경기는 또 받고 또 어떤 때는 좋다가 또 어떤 때는 받고 이거에 계속 반복이었는데 지난 소시에다드전에서 보여줬던 그런 경기력을 어쨌든 이렇게 연속 경기에서 쭉 보여준 거, 이게 저는 제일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레스터는 이겨도 별로 안 기쁜 게 못하는 팀이라 그렇다고 그 딱 몇 개월 전에 소튼전 경기 한번 보시면 되거든요. 소튼도 못하는데 놀랍게도 그날 경기 어쨌든 아마드 똥꼬쇼로 이기긴 했지만은 그 경기 진짜 맨유 개판이었습니다. 그 소튼 꼴찌팀 소튼 상대로 개판이었어요. 지금 레스터 상대로 이런 경기력 보여준 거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아무리 뭐 레스터가 못한다 잘한다 이거를 떠나서 우리가 준비한 시스템을 가지고 우리의 주도적인 축구를 보여준 거, 맨유한텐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상대가 누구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경기력을 어떻게든 주도적으로 만들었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도 단순히 뭐 일 대 영, 이 대 영이 아니라 삼 대 영이라는 대량 득점으로 깔끔하게 승리를 한 거, 그게 의미가 있는 거죠. 소튼전 진짜 그때 아마드 때문에 지옥에서 돌아왔지 그때 진짜 질 뻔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맨유를 보면서 계속 그 생각을 해요. 이 팀이 경기 뭐 일 대 영, 이 대 영 이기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떠나서 얘네가 하려는 축구가 도대체 뭐냐를 난 계속 보고 싶었다. 아모림이 말하는 그 시스템을 보고 싶었는데 확실히 최근 몇 경기에서 그 시스템의 윤곽, 우리가 이런 축구를 할 거야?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길 거야? 이런 모델을 가지고 플랜을 가지고 있어? 이거를 이제 설득력 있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 이게 고무적이다. 경기 결과 뭐 이기고 지고 뭐 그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미 리그 순위가 크게 바뀌지 않을 것 같다라는 지금 상황에서는 시스템적인 무언가 그 설득력을 보여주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모림도 얘기했잖아. 내가 다른 건 모르겠지만 아이디어를 보여주겠다. 부임하자마자 했던 인터뷰 아닙니까? 다른 건 모르겠고 내가 생각하는 그 아이디어를 보여주겠다. 그게 드디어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시기를 지나서 몇 달 만에 그게 조금 조금씩 이제 윤곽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다. 헤븐의 부상이 참 뭐라 해야 될까, 제일 아쉽고 마음이 걸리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나아가야죠. 팀은 뭐 이런 절망은 계속 맛봤었고 또 앞으로 나아가야죠. 이강인 선수요? 전에 한번 얘기했는데 이강인 선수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나는 소유권 유지에 대한 부분이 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볼, 볼을 뺏기지 않고 소유권을 유지하면서 어떻게 보면 지공에 가까운 그런 거에서 나는 장점이 정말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맨유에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템포 조절? 소유권 유지? 뭐 이런 선수 물론 좋지만 그런 선수의 유형보다는 되게 스피디하게 빠르게 직선적으로 올라가는 유형의 선수가 난 훨씬 필요하다고 봐요. 되게 공격적이고 직선적인 유형의 선수가 필요하지, 뭔가 템포 조절과 소유권 유지, 뭐 그거는 뭐 이제 뒤에 센터백이 알아서 하는 거고, 그런 선수들이 훨씬 필요하다고 보고, 난 뭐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는 이강인 선수 같은 유형은 나는 개인적으로 아스날 가면 참 잘할 것 같다. 그 아르테타가 좋아하는 유형의 선수가 아닌가. 전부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오히려 아르테타의 아스날에 조금 더 맞지 않을까? 선수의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감독이라면 자기가 좋아하는 유형의 선수가 있고 추구하고 내가 이 퍼즐에 딱 놓고 싶은 그런 유형이 있는데, 지금 맨유는 조금 더 직선적으로 뛰어가 줄 수 있는 그런 유형이 필요하다. 왜냐면 아모림이 추구하는 축구의 템포가 빨라요. 템포가 빨라. 빌드업도 그렇고 전환, 전진 이런 것들이 맨시티나 아스날이 추구하는 그런 축구의 유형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많이 빨라요, 템포가. 그래서 놀랍게도 놀랍게도 가르나초가 만약에 적응만 한다고 하면은 나쁘지 않을 수 있다. 진짜로. 얘가 살아만 난다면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가르나초가 오른쪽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게 예전처럼 뭔가 이제 왼쪽에서도 직선적으로 뛰긴 했지만은 얘가 안으로 좁히려다 보니까 슈팅 각도를 찾다가 템포가 살짝 죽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른쪽에 놔뒀을 때는 직선적으로 뛰어가기만 하잖아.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서 크로스나 cutback 이것만 보다 보니까 템포가 안 죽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아모림이 얘기하는 그 오른쪽 지역에서의 전진 템포가 안 죽어. 빨리빨리 올라가. 생각할 틈에 뛰어. 그게 되는 거야. 어쨌든 팀적으로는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는 게 분명하다. 그래, 중앙 공간으로 뭐 침투하고 드리블할까 이런 고민하는 시간에 그냥 뛰어. 그게 맞아. 그냥 뛰어. 앞으로 위아래로 뛰어. 그게 맞아. 이것이 콘테가 꿈에 그리던 그 선수? 콘테 이걸 본 거냐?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거야. 뭐 단순히 최근에 뭐 경기 결과 승리를 가져왔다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보여주는 시스템들이 자리를 잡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게 너무 고무적인 것 같아요. 뭐 누구는 설레발치지 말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네, 너무나 이제 어두운 터널 안에 있었다 보니까 이런 희망의 빛이 있었을 때 기분이 좋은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다. 사람이.